탈모에 좋은 홈 치료제 5가지. 탈모에 좋은 홈 치료제 5가지. 올리브 오일과 달걀을 섞은 것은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은 더디게 할 뿐만 아니라 머리카락을 건강하고 윤기 있게 만들어준다. 또 머리카락 끝이 갈라졌을 때 사용해도 효과를 볼 수 있다. 세계적으로 탈모는 머리카락과 관련해서 제일 오래되고 일반적인 문제다. 여러가지 원인이 있는데 많은 경우 스트레스나 불안 등의 감정 상태와 연관되어 있다. 하지만 그 원인이 뭐든 간에 더 심각한 문제로 되기 전에 치료해야 한다. 결과적으로 탈모에 좋다는 수백 가지의 제품과 약이 개발되었다. 탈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되는 성분으로 이런 제품을 만든 것이다. 대부분의 것들이 비싼 데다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오랫동안 사용해야 한다. 다행스럽게도 이런 제품만큼 효과 있는 홈치료제가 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이 글에서 소개하는 5가지 방법을 잘 읽어보자. 탈모에 좋은 홈치료제 1. 세이지와 애플사이다 식초. 세이지와 애플사이다 식초의 궁합은 머리카락을 더 건강하게 자라게 하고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을 최소화하는 데 최고의 재료다. 이들 두 가지 재료는 갈색이나 검은 색의 머리카락일 때만 사용해야 한다. 머리카락 색깔이 밝은 경우 더 어둡게 만드는 경향이 있다. 재료 세이지 1T 10g, 물 1컵 250ml, 애플사이다 식초 3T 30ml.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이고 물이 끓이면 세이지를 넣는다. 10분간 끓이고 불을 끈다. 5분간 식힌다. 애플사이다 식초를 3T 넣고 저어준다.
사용 방법. 머리카락과 두피에 이것을 바르고 헹구지 말고 그냥 마르도록 둔다. 이글도 읽어보자. 천연 마스크팩으로 탈모 멈추기 2. 알로에 베라 젤. 탈모의 제일 일반적인 치료법 중 하나인데 알로에 베라는 머리카락 건강에 좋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두피를 건강하게 만들고 머리카락을 더 잘 자라게 하며 머리카락 구조를 재생시키는데 효과적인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꾸준하게 사용하면 UV 광선으로 인한 문제를 감소시킬 수 있고 비듬이 생기는 것도 예방할 수 있다. 재료 알로에 베라 티 30g, 올리브오일 1T 14g. 만드는 방법. 알로에에서 젤을 긁어낸다. 올리브 오일과 함께 믹서기에 넣고 간다. 사용 방법. 두피에 바르고 최소한 2시간을 그대로 둔다. 아니면 그냥 바른 채 하룻밤 자도 된다. 3. 당근 주스와 코코넛 우유. 이 치료법은 산화방지제와 비타민 B6 는 12가 함유되어 있는데 머리카락을 잘 자라게 하고 머리카락이 빨리 재생되도록 한다. 코코넛 우유는 미용산업에서 피부와 머리카락 관리 제품에 오랫동안 사용해온 성분이다. 재료 당근 주스 2분의 1컵, 125ml, 코코넛 우유 2분의 1컵, 125ml. 만드는 방법. 당근 주스와 코코넛 우유가 완전히 섞일 때까지 잘 섞는다. 사용 방법. 머리카락에 바르고 최소한 15분간 기다린다. 달걀. 달걀에는 황과인, 셀레늄, 아연 같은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다. 이런 성분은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하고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을 더디게 만들어주는 성분이다. 달걀을 올리브 오일과 섞으면 촉촉한 효과가 최대화된다. 머리카락 끝이 갈라지거나 머리카락이 건조해지는 문제를 치료할 수 있다. 재료 달걀 흰자 1개, 올리브 오일 1T 14g. 만드는 방법. 작은 그릇에 달걀 흰자에 올리브 오일을 넣어 몇 분간 젓는다.
사용 방법. 머리카락과 두피에 골고루 바르고 샤워캡을 쓴다. 20분간 있다 헹군다. 이글도 읽어보자. 건강한 머리카락을 위한 7가지 천연 치료법 5. 양파 주스. 양파는 황을 섭취할 수 있는 자원으로 두피의 혈액순환을 활성화시키고 머리카락이 잘 자라게 한다. 소염제 성분도 있어서 탈모나 비듬의 문제가 되는 미생물을 없애준다. 탈모에 좋은 것들 중 제일 간단한 치료제이다. 재료 양파 1개 만드는 방법. 양파를 믹서기나 주스기에 넣고 주스로 간다. 상 방법. 두피를 양파 주스로 마사지하고 30분간 그대로 둔다. 양파는 냄새가 강하기 때문에 샴푸를 하고 잘 헹궈내야 한다. 일주일에 2에서 3번 반복한다.